내 칼하고 약을 좀 발라보자, 제니야. 또 밤사이 괜찮아졌네.
왜 이래? 어?
삼성아, 삼성아,
무슨 없어. 포도, 포도, 포도.
삼성아, 포도야, 우리 포도 기운 내야지.
안녕하세요.
아유, 자꾸. 삼성아, 빨리 나와서 아빠한테 가야지. 삼성아, 응, 기운 내. 미치겠다.
오늘만 잘 버티자. 잉? 오늘만 잘 버티면 될 것 같은데.
포도야, 포도야, 정신 차려야 된다. 정신줄 놓으면 안 된다. 응? 포도야. 아유, 손도 차본 것 같은데.
괜찮아? 몸이 찾아가는 중 같아.
느낌이 영 그렇네.
그래.
아, 참.
이모지 가자. 일어나서. 응? 이모지 가자.
잠은 나오긴 하거든요.
아, 나옵니까?
네, 막힌 건 아니고.
막힌 건 아니네.
네.
아, 소변을 좀 싸서 다행이다.
그래서 이 정도 해놓고 이제 저 정도 속도로 내일 아침까지 마시면 큰 문제는 없거든요.
예. 네.
내일까지 못 누고 애가 멘탈이 좀 돌아오면은 요카테터를 내야 된다.
네.
아마 자기가 멘탈이 돌아오면 당연히 누거든요. 그래서 그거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삼성아, 포도야, 이모, 이모, 이모 알아보겠나? 못 알아보겠지? 아이고, 우리 삼성이 기적적으로 일어났네. 너무 다행이다. 삼성아, 삼성, 삼성, 삼성아, 삼성아. 아, 세상에. 아, 움직인다. 삼성이 움직인다. 아, 너무 다행이다. 삼성아, 삼성아. 이모, 이모, 이모. 이모, 4년 전에 봤는데 못 알아보겠지? 빨리 나와서 집에 가자. 응? 삼성아, 고마워, 일어나줘서. 아유, 세상에. 아유, 세상에. 아유, 세상에, 다행이다. 아유, 다행이다. 삼성이가 움직이네. 삼성아, 이모 기억나? 아유, 대단하다, 우리 삼성이. 어떻게 하룻밤새 이렇게 일어났어요? 아이고, 대단해. 어이구, 대단해요. 아빠가 많이 울었어. 네 걱정돼가지고. 응? 형아들도 기다리고 있고. 아이고, 빨리 퇴원하자.
포도야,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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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야, 기운 차려서 다행이야. 얼른 나와서 집에 가자. 아빠하고 삼돌이하고 삼순이하고 로또랑 앵두 형님이랑 많이 기다리고 계셔. 알았지? 포도 기운내. 삼성아 기운내.